우리가 발목 주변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 무릎 통증을 야기하는가? 단 하나예요. 단 하나. 말 그대로 여기에 아치가 무너지는 경우 굉장히 무릎 통증을 야기할 수 있다. 그래서 과도한 후족부의 외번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eversion이죠. Eversion이 일어나는 경우에 아치가 무너지게 되면서 아치가 무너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슬개골 당연히 바깥으로 가게 되고 무릎은 안으로 가게 됩니다. 왜? 그 이유는 경골이 자꾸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기 때문에 이 경골이 내전되면서 어떻게 될까요? 경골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슬개골이 자꾸, 보세요. 이 경골이 자꾸 안으로 가게 되면서 당연히 슬개골은 그것을 보상하기 위해서 바깥쪽으로 움직임을 발생한다는 거죠. 그래서 무릎에 내회전이 일어나고 내전이 일어난다. 그리고 전족부의 배측 굴곡이 조금 동반한다. 말 그대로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렇게 아치가 무너지면서 이 경골이 안으로 오게 되면 이 약간의 배측 굴곡이 일어나요. 근데 이 배측 굴곡이 동반하지만 그 양은 미, 미비하다. 어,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무릎과 발목과 고관절을 연결했을 때 가장 큰 핵심은 무엇이냐면 동적인 valgus예요. 아치 무너지고 무릎 안으로 가고 슬개골 바깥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대퇴골 내회전되고 대퇴골 내전되고 그러면서 발생하는 이 문제가 무릎 통증을 만들어낸다. 그러면 저희가 조금 더 결과론적으로 어떤 원인들에 의해서 무릎에 문제가 되는지를 파악을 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엇을 봐야 되느냐? 그럼 이걸 통해서 어떻게 운동해야 될 건가가 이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잡히실 거예요. 아, 그럼 고관절은 이렇게 운동을 시켜야 되고 무릎은 이 내측광근을 조금 더 활성화시켜야 되고 발목은 조금 더 아치를 살려줄 수 있는 형태의 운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이해가 되시면 그것과 관련된 다양한 운동을 만들어내시면 되겠죠.